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씨 시드니입니다. 저는 매일매일 영어 뉴스를 읽는 습관이 있는데요. 비비씨 뉴스를 보던 중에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태어난 아기 판다 푸바오에 대한 기사가 있더라고요. 사육사에게 떨어지기 싫어서 다리에 매달려 있는 푸바오의 모습이 너무 귀여웠는데요. 오늘은 이 기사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서 이 짧은 영어 뉴스를 여러분과 함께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텍스트에서 여러분께서 알고 가셔야 하는 중요한 문법들이 여기에 담겨 있으니까요. 제 영상 오늘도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영어 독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ay hello to, hello라고 말하세요. 즉, 인사하세요 라는 뜻이죠. 누구에게? 푸바오, 푸바오에게요. Say hello to는 사실 일상생활에서 안부를 전해주세요 라는 뜻으로 아주 자주 쓰입니다. 너희 엄마한테 내 안부 좀 전해줘. Say hello to your mother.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여기 푸바오와 a very friendly 여기 사이에 컴마가 있네요. 이렇게 명사 뒤에 컴마가 찍혀져 있을 경우에는 이 명사에 대해서 구체적인 설명을 해줄 때 이렇게 동격의 컴마라 그러죠. 컴마를 찍어줍니다. Amy, my English teacher, is very kind. Amy 하고 컴마가 있죠. 에이미는 누구? 나의 영어 선생님. 동격이죠. 에이미는 나의 영어 선생님인데 아주 친절해 라는 뜻이죠. 푸바오는 누군가 보면은 a very friendly, 아주 다정해요. Six month old giant panda. 육 개월 된 giant panda예요. 두 번째 여러분께서 알고 가셔야 하는 문법이 six month old. Giant panda긴 팬다인데 어떤 giant panda인가? 육 개월 된 giant panda죠. 이렇게 명사 앞에서 몇 세 된 또는 몇 달 된 이라고 형용사 역할을 할 때는 month 또는 year에 s를 붙이지 않습니다. 숫자 hyphen month 또는 year hyphen old, s를 붙이지 않는 이렇게 하이픈만 붙인 형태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나는 여섯 살 된 여자아이예요. I am a six-year-old girl. 여자아이는 여자아이인데 여섯 살 된, 따라서 years가 아니라 six hyphen year hyphen old, s를 붙이지 않은 단수 형태로 나와야 합니다. 하지만 나는 여섯 살이에요 말할 때는 I am six years old, six이기 때문에 years, s를 붙여줘야 되죠.
After she had her weight checked by the zookeeper. 여기서의 she는 앞에서 나온 푸바오를 받는 말이겠죠. 푸바오가 had 라는 동사네요. 보통 have 하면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 기본 뜻인데요. 푸바오가 몸무게를 가지고 있다? 이게 말이 좀 안 되죠. 가지고 있다라는 기본 뜻으로 말이 안 될 경우에는 사역 동사의 뜻을 여러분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 사역 동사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주체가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뭐뭐하게 했어 라는 뜻이에요. 푸바오가 자기가 직접 몸무게를 잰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내 몸무게 재게 했어 이런 뉘앙스죠. 따라서 사역동사 had가 쓰인 것입니다. 나 오늘 미용실에서 머리 커트했어 라고 했을 때는 I had my hair cut 입니다. 내가 직접 자른 건 아니고 다른 사람이 자르게 했어 라는 뜻이죠. 내가 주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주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I had my hair cut, 사역동사 had가 들어가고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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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피 형태 cut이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비교해서 알아두셔야 할 게 내가 내 머리를 잘랐을 때 I cut my hair, 푸바오가 몸무게를 재게 했는데요. 체크는 누가 했나 보면 사육사가 체크했습니다. She clung onto his leg and wouldn't let go. Cling의 과거형 clung이 나왔네요. Cling onto, 어디 어디에 매달리다. 푸바오는 그 사육사의 다리에 매달려 있었고요. 사육사를 가게 하지 않았어요. 놓치지 않았다는 뜻이죠. This video from December has since gone viral. Go viral. 입소문이 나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 영상은 지난 십이월부터 쭉 입소문이 났는데요. With over four million views on YouTube. Million, 백만, four million, 사백만, over, 뭐뭐를 넘어서다. 자, 사백만의 뷰를 넘고 있어요. 어디에서? 유튜브에서. 여기서 여러분께서 알고 가셔야 하는 부분, 웹사이트, 인터넷 그 앞에는 전치사 on이 자주 쓰인다라는 것 알고 가세요.
푸바오는 처음 태어난 팬다예요. 어디에서? 대한민국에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와 함께 독해 공부하시느라, 또 문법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또 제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쑥쑥 자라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